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몸을 지휘하는 바디 컨덕터 샤샤정입니다. 봄이 되면 자도자도 졸립고 나른함으로 일의 능률이 현저히 떨어지는데요. 이러한 춘곤증 현상은 운동과 함께 식생활 개선으로 충분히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 평상시에 잘 쓰지 못했던 근육들을 자극시켜주는 필라테스로 저와 함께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운동, standing roll down입니다. 운동 부위는 척추 분절 운동이며 준비 자세는 양다리를 넓혀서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척추를 하나씩 마디마디 둥글게 둥글게 말아 내려왔습니다. 체중이 뒤로 밀리지 않도록 뒤꿈치 집중하세요. 이어서 역순으로 허리부터 머리까지 척추를 쌓는다는 느낌으로 올라오겠습니다. 이어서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왼쪽 다리를 뒤로 보내서 측면 척추까지 스트레치. 반대로 이어서 오른쪽 다리 뒤로 보내시고 반대쪽 스트레치 가겠습니다. 반복 횟수는 좌우 한 번 기준으로 두 번 반복하시고, 이때 중요한 것은 척추 사이사이의 스트레칭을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운동은 지친 등 근육을 풀어주는 효과를 볼 수 있으며 집중력 향상에도 도움을 주는 운동입니다. 두 번째 운동, pelvic과 레그 스트레치. 운동 부위는 골반과 다리 근육 주변 운동입니다. 준비 자세는 오른쪽 무릎을 구부리고 양팔을 벌려 시작하겠습니다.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오른손을 땅에 짚고 왼손을 하늘 향해 길게 뻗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골반의 밸런스를 꼭 확인하세요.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오른쪽으로 몸통 돌리고 양손 짚고 왼쪽 무릎은 바닥에 대고 왼손과 왼쪽 발목을 잡아당기는 스트레칭입니다. 역시 이때 효과적인 스트레칭은 어깨 긴장 푸시고 골반의 밸런스를 유지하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반복 횟수는 우측과 왼쪽 기준으로 두 번 반복하겠습니다. 잘못된 자세로 장시간 앉아있다 보면 골반의 불균형이 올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운동 꼭 기억하시고 반복하세요. 어떠셨나요? 우리 몸의 중심인 척추 주변에 힘을 좀 받아보셨나요? 필라테스는 움츠리고 있었던 우리의 근육을 잠에서 깨워주는 좋은 운동입니다. 바로 화면을 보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동작 하나하나 따라해 보겠습니다.